피리와 비비의 쇼핑 구경.
다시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2탄 수국편입니다. 수국을 보러 가는 비비와 피리, 아, 피터팬 피리. <laughs> 오늘 컨셉은 청자켓이네요. 저희는 이월드 수국 포토존에 와봤습니다. 이렇게 따라 해보면 된대요. 오늘의 모델은 비비입니다. 따라 해볼까요? 너무 이쁘죠? 따라다다따. 피리의 노력. <laughs> 아, 날씨가 흐린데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 저는 지금 짜투리 시간을 이용하여 수국을 보러 갑니다. 오늘은 비비 피리와 함께합니다. 피터팬 피리. 대단한 친구예요, 이 친구는. 여러분, 이 비누방울 저희 이월드에서 팔잖아. 꿀템이거든요. 은근 이게 사진 찍기에 정말 최고니까 네, 이용하십시오. 어디 팔지?
이월드 기프트 샵에서 다 팔아요.
기프트샵. 짜잔. 이렇게 한번 저희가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예쁘다. 비누방울 꿀템. 자, 이제 한번 비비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. 야, 근데 비비 안 본 사이에 살 좀 찐 것 같아.
맞아.
대박.
살보다는 솜이 쪘지.
아, 소미. 소미가요, 소미가.
여기 그래서 여드름도 났어.
아, 요즘 났어. 나나나나. 진짜 비누방울 꼭 필요합니다, 여러분. 저희는 이제 수국 정원으로 갑니다. 그래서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가볼게요.
원래 하우스라고 나무만 있었거든요.
맞아, 트리하우스. 근데 이번에 수국을 맞이하여 약간 예쁘게 꾸몄다고 해요.
봄꽃 시즌 3. 좀 스케일이 좀 커진 것 같아요.
오, 여기 진짜 예쁘다. 자, 가볼게요, 여러분. 오, 원래 수국이 이런 색이잖아. 나는 이런 색으로 알고 있거든.
근데 그거 좋아 아니에요? 진짠데?
진짠데?
우와, 진짜다.
진짠데? 지금 날 흐린 거 치고 괜찮지 않아?
이 밑에 봐. 오.
와, 너무 예쁘다. 움직여줘. 아, 귀여워. 자, 저희는 이제 수국 정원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여기입니다. 우와, 여기 가는 곳부터 이쁜데요. 근데 지금 또 자라는 중이라서 7월달까지는 예쁠 것 같아요. 오, 수국 아일랜드. 대망의 수국 정원입니다. 오, 이제 촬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누방울이 근데 진짜 신의 한 수였어.
아직도
안녕. 오늘 또 이렇게 수국을 보고 왔어요. 이월드 수국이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린데도 불구하고 너무 예쁘지 않아?
맞아요. 역시 흐린 날에 와도 이쁘네요. 이월드는 봄꽃이 있어서 그런가요?
근데 아직 유채꽃도 좀 남아있다는 거.
맞아요. 그래서 지금 오면 유채꽃도 찍을 수 있고, 수국은 good.
자, 그럼 비비와 피리와 진진과 함께 하나, 둘, 셋, 안녕.
수국했어 오늘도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